고추 이렇게 보관하면 오래간다. 숨겨진 비법 공개. 고추를 오래 보관하는 6가지 방법과 간단한 레시피 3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냉장 보관. 고추는 신선함을 유지하기 위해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닐봉지에 넣어 공기를 빼고 보관하면 12주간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2. 냉동 보관. 고추를 씻고 잘라서 냉동 보관하면 6개월 이상 보관이 가능합니다. 사용할 때 바로 꺼내 사용하면 편리합니다. 3. 말려서 보관. 고추를 썰어 햇볕에 말리거나 건조기에서 건조시키면 장기적으로 보관이 가능하며 고추가 짭짤하고 맛있는 향을 더욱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4. 식초와 소금에 절여 보관. 고추를 식초와 소금에 절여두면 12개월간 보관할 수 있으며 찬 음식이나 반찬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5. 오일에 담가 보관. 고추를 기름에 담그면 향이 더 강해지고 고추 기름을 만들 수 있어 요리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6. 고추장으로 저장. 고추를 고추장, 된장, 간장 등과 함께 섞어 보관하면 곰팡이 없이 오래 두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레시피 3가지. 고추장 볶음. 고추와 간장, 고추장, 설탕, 마늘을 넣고 볶아 간단하게 맛있는 반찬을 만들 수 있습니다. 고추기름. 잘게 썬 고추를 기름에 담가 끓인 후 향을 내어 고추기름을 만들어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추전. 고추에 밀가루와 계란을 묻혀 팬에 구워 고소한 고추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큰절.